최신 패치로 변경된 유산스카 빌드 요점을 짚어보도록 하자. 표식만 넣은 딜로 한탄창 빌드인 완전격파와 화력 추격을 쓰는 방식이다. 크상총 옵션 달아주시고 마지막 한 개 홉은 저는 탄창을 추천해봅니다. 엘리트 달지 일반 몹댐 할지는 취향이나 그냥 잘 붙은 옵션을 쓰도록 하세요. 부무장 인장 증폭 헌터마크 발동 확률 높게 붙은 거 쓰면 좋다. Reverse Warfare buff도 쓸 거면 이 도끼를 쓰면 되고, 솔플형 모듈로는 최종 거점, 팀플용으로는 단결 모듈을 사용하면 된다. 물론 주인장은 귀찮아서 이것까지는 안 쓰고 그냥 표식만 바른다. 사실 표식 바르기도 귀찮아함 크크. 방어구는 방독 마스크 울프넥에 바스티유 한 개를 채용하자. 방독 마스크가 이번 패치로 유산 데미지가 세졌기 때문에 베레모보다 나은 데미지를 줄 수 있다. 대신 예전처럼 유산탄 전리품에 완벽한 무한 탄창이 되지 않는 단점도 존재한다. 뚜껑 화력 추격 격렬 크상 총탄. 탄창은 앞전에도 취향이라 얘기는 했지만 방독 마스크로 인한 무한 탄창이 아쉽고 애매한 순간 탄창을 늘려주는 게 좋다는 게 개취라서 소개하지만 마곱은 본인 취향대로 선택하길 당부한다. 마스크 전면 수배 격렬, 상해 세력 보존 격렬, 탄창이 아쉬운 사람은 빠른 귀환을 사용하면 된다. 뉴비는 제어기 필요없이 파밍 가능한 파란 모듈 쓰다가 노란 모듈 크상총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바지 critical frenzy 격렬, 장갑 크리티컬 강화 격렬, 마지막으로 아몰랑 피관리 귀찮아 엄호준비 격렬. 스카 튜닝은 정크크 보라데글 튜닝은 속사용 아무거나 발라서 탄창 늘리고 발속 늘리십시오. 이렇게 하면 한탄창 빌드인 완전격파 화력추격 빌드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만 소개했으면 이 영상을 안 만들었겠지? 탄창 수급형 전리품 빌드도 살펴보자.
전리품 가자입.
기존 완격 빌드에서 이런 식으로 세 개만 교체해주면 된다. 완격은 상대적으로 고점이 높고 순간딜이 좋다는 것에 있고, 전리품 탄수급 빌드는 유지력에 있다는 걸 영상처럼 알 수 있다. 이처럼 유산 전리품도 여전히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약점 아몰랑 편한 게 좋아하면 전리품 빌드도 추천해봅니다. 방독 마스크로 인한 딜 증가폭이 생각보다 체감이 많이 됩니다. 그래도 무한탄창이 그리울 수 있겠지? 그래서 빠른 귀환을 쓰거나 편한 게 좋다 하면 기존 전리품 빌드를 써도 무방하단 얘기를 해봤어. 스카도 쓰고 대글도 쓰고 하기 때문에 모듈을 대글 같은 무기와 돌려 쓰려면 크상총에 탄창까지 추가하면 좋다는 결론에 도달한다. 마스크 가죽은 황금양털을 쓰고 있으니 참고하자. 오늘도 좋아요만 부탁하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찐끝!